정모가, 정모가 하고 싶어요. 안 돼. 지금은, 지금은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란 말이야. 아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린스토리의 글리세린 바세린 세린입니다. 오늘은 누가 정모 소리를 내었는가? 정모가 하고 싶습니다. 날씨는 좋은데 사람도 밖에 많은데 모일 수가 없어요. 저희는 정말 아쉽네요. 뭐 그래도 오늘은 타야겠죠. 특별히 혜정이와 함께 왔어요. 그래도 오늘은 적어도 외롭진 않습니다. 가시죠. 고고! 오늘도 넓디 넓은 스팟에서 혜정이가 보드를 타고 있습니다. 저도 타겠습니다.
아, 더워, 너무 더워. 마지막 거 진짜 너무 하기 싫다야.
점프랜딩 하고 싶으면 발 내릴 때 영어 발 그만큼 올 수 있게 해야 돼.
다리 짧은데?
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아, 몸을 앞으로 보내야 돼.
이렇게?
그러니까 지금 bottom을 타고 내려오면 발이 이렇게 되잖아. 몸이 뒤에 빠져 있잖아. 그게 아니라 몸을 앞으로 같이 일직선.
이게 안 돼.
짠.
아, 이상해.
<laughs>
얘 자꾸 막 말도 없이 막 나를
아, 그러면서 주섬주섬. <laughs>
나, 낯을 벗고 있어가지고.
이게 나빠? 가벼우면 되려나? 너 거 줘봐. <laughs> 어, 보드 바꿔야겠다.
너무 가까워.
아, 오늘 한 번은 탈만한데? 오! 오! 오, 많이 돌았어, 많이 돌았어. 아, 나
아! 어메,
아,
뒤졌다.
아. <laughs> 보드를 남겨놓고 떠나간 혜정이. <laughs> 어? 내 거다. 이야, 게이드 육십만 원짜리. 이야. <laughs>
예, 경찰에 전화할게요.
경찰에 전화한대. <laughs> 자, 여러분, 나름대로 잘 탄 것 같아요. 예전보다 훨씬 나아요. <laughs> 만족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안녕. 바이바이.